안녕하세요, DRM 클래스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총은 아레스사의 에스엘 나인 티입니다. 어, 이거 <clears throat> 홈페이지를 보면서 제가 설명을 할게요. 길이는 천백십 밀리미터고요. 어, 지금 요 상태에서 길이는 천백십 밀리미터가 넘어갑니다. 지금 이거는 어댑터하고 한 요 정도까지가 천백십 밀리미터고요. 요 정도 길이까지. 무게는 삼천육백 그램, 삼 점 육 킬로그램죠. 어, 이 총은 에이치케이 지삼십육의 민수용 버전이고요. 정식 라이센스 전통 스나이퍼 건이라고 나와 있는데, 보시면 이렇게 에이치케이 스티커가 <laughs> 각인이 아니라 스티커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잘 떨어져서 아예 떼버렸고요. 지금 여기 키모드 레일, 그리고 하부에 상하부와 하부에 어, 피카티니 레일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쪽 상부에도 레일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레일은 이십 밀리미터고요. 어, 이비비인데 그 일반 반동축 이비비가 아니라 요게 움직입니다. 상부가 움직이는데 정말 미세한 이비비이고요. 양손형 selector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좌와 좌측과 우측에 selector가 장착이 되어 있고, 순정은 삼십오 발짜리 탄창이 이 지삼십육의 탄창 그리고 엠포 탄창입니다. 솔직히 이거를 쓰긴 너무 힘들고, 이 탄창도 저는 어, 팀 동생이 일단 빌려달라고 해서 테스트한다고 빌려준 거고, 그리고 엠포 탄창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오 발로 쓰기에는 너무 조그마고요. 어, 테스트 해본 결과 일반 지삼십육 탄창은 다 호환이 되고 있고요. 음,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flip-up sight가 있는데, 가는새 가늠자가 있는데 요렇게 있는데, 솔직히 얘는 쓸 수가 없습니다. 이 가름새 가늠자를 조준을 하면 조준선에 제가 견착한 상태에서 조준선 안에 안 들어옵니다. 요렇게 됐으면은 이 앞 뒤쪽이 안 보이고 요 앞에만 보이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가는새 가늠자의 이 구멍으로 확인을 해야 되는데, 얘네를 확인을 하려면 견착 위치가 한 요 정도 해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얘네들은 쓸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단점, 요건 단점이죠. 순정 상태로 쓸 수가 없어요. 그리고 Selector는 단발, 아니, 안전, 단발, 점 사, 이 점 사입니다. 이 점 사 연사가 있고요. hop-up 조절 기능이 있고요. hop-up 조절, hop-up 조절은 얘를 당겨주시면 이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에프씨에스의 전자기어 박스와 전자회로가 들어가 있고요. Full steel gear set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기어 자체는 굉장히 좋아서 십이 점 일 볼트를 사용하셔도 저는 가능하다 생각하고, 어, 그리고 지금 홈페이지에 보시면은 정방향 십사 밀리미터 소염기, 소음기 이런 것들을 장착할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 지금 얘가 안 빠지거든요. 장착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일반 나사선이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이런 그냥 레일처럼 그래가지고 그냥 요렇게 지금 이 어댑터 만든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나사선이 아예 없어요. 그래서 지금 쓰리디 프린터 하시는 분한테 저는 이걸 제작을 했거든요. 이렇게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나사선이 역방향 나사선을 만들어 놨고요. 나중엔 여기에 순접을 할 건데 여기다 이제 소음재를 넣고 이렇게 해서 순접을 하려고 작업을 하려고 생각 중이고요. 그래서 지금 홈페이지 상에 나와 있는 거는 장착이 불가하고, 어, 아레스 본사에 물어본 결과 이거용 어댑터는 따로 아직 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 탄창도 순정이 아니라 그 엠포 탄창 어댑터를 해서 엠포 탄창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해놨고요. 그리고 에이치케이 각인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는 각인이 있습니다. 여기에 각인이 있고, 여기도 무슨 영, 영어 각인이 있고, 여기는 에스엘 나인 각인과 오 점 오육 밀리미터 각인이 있고요. 반대쪽도 에이치케이 각인이 있고, 이쪽에는 뭐 특별한 각인이 따로 없습니다. 어, 키보드 레일하고 Picatinny rail하고 해서, 어, 부착물을 사용하시는 데는 충분히 다 사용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이 총의 단점으로 제가 생각을 하는 거는, 어, 에어 로스가 굉장히 심합니다. 챔버도 일단은 안 좋고요. 에어 로스가 굉장히 심한 이유는 드라구노프에 스프링을 꼈을 때 똑같은 스프링을 껴면은 얘랑 바꿔 껴봤는데 드라구노프는 탄속이 삼백구십 대 나오는데 이 총에는 삼백십, 삼백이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챔버 쪽이랑 이 에어 로스 작업은 해주셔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돼 있고, 어, 지금 배터리는 수납이 된 상태인데 배터리 수납을 하시려면 요거를 이게 원래 이렇게 뻑뻑한 게 아니라 배터리를 넣어 놨는데 이렇게 해서 여기 빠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배터리를 끼는 겁니다. 그러면은 배터리 두께 때문에 이 부분이 홈이 안 맞게 돼 있어요. 좀 어려워요. 좀 번거로운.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쓰고 얇은 배터리를 사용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 총의 이너 바렐의 길이는 해외 사이트에 보시면은 육백인가? 오백육십인데 뜯어서 정확히 쟀을 때는 오백 나옵니다. 그래서 짧은 길이는 아닌데 해외 거를 보시고 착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너 바렐의 길이는 오백이고, 그러면은 이제 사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전, 단발, 아이고, 점사, 연사, 이 정도고 정확히 맞진 않을 거고요. 일단은 이제 사격과 사격 속도, 뭐 연사 속도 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느낌을 보는 거고요. 단발, 점사, 연사, 안전. 네. 처음에 단발. 자, 좀 흔들려서 그런 것 같은데 고정을 한번 시키고 쏘겠습니다. 네, 네, 점사. 이번에 연사 하겠습니다. 연사 왼쪽에 쏘겠습니다. 네, 어떻게 잘 보셨나요? 제가 총에 대해 잘 아는 게 없고 그냥 사용하면서 느낀 점을 말씀드리다 보니까 어, 부족한 점이 많았고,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이벤트를 하나 하려고 하는데, 제가 이거를 씨피 stock? 코어 씨피, 씨오알 씨피 stock인데 보니까 배터리 수납하는 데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가스총이나 앞배선용 쓰시는 분들한테 나눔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어, 요거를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에스엘 나인 티였고요. 뭐 집탄은 굉장히 우수하고 제가 생각하는 단점이라면 이 flip-up sight하고 chamber, air loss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순정 상태로는 뭐 소음기나 뭐 tracer 등등 그런 부착물을 소음기 쪽에 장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순정 상태에서 나오는 거는 앞에 이제 그냥 도색으로, 레일의 도색으로, 아웃 배럴의 도색으로, 도색 상태로 나오기 때문에 아무것도 장착을 할 수 없는 단점이 있습니다. 어, 그 외에는 나머지는 정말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DRM 클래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